안녕하세요. 주간느바의 쭈바입니다. 1월 5일 느바 소식입니다. 체이스 센터에서 열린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새크라멘토 킹스의 경기는 골든스테이트가 완승을 거뒀습니다. 단 한 번도 동점과 역전을 허용하지 않은 wire to wire 승리로 시종일관 상대를 압도하며 back-to-back 경기에서 2연승을 챙기게 되었네요. 드레이먼드 그린이 합류한 골든스테이트가 얼마나 강해지는지를 다시 한번 보여줬고, 무려 7명이 두 자릿수 득점을 올렸고, 무엇보다 켈리 우브레 주니어가 3일 전만 하더라도 믿기 힘들 정도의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팀은 높은 야투율을 비롯해 무려 40개의 어시스트를 동반하여 그들이 자랑하는 motion offense를 유감없이 발휘했죠. 골든스테이트는 7일 LA 클리퍼스와의 경기에서 3연승에 도전합니다. 새크라멘토 킹스는 시즌 초반 극적인 승리를 포함해 좋았던 분위기가 말 그대로 꿈처럼 사라졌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팀이 어떤 농구를 추구하는지 그 색깔이 사라졌다는 점이죠. 여기에 어수선한 선수단 분위기까지 겹쳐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에 빠졌습니다. 팀은 7일 시카고 불스와의 경기에서 분위기 반전을 노립니다. 도요타 센터에서 열린 휴스턴 로켓츠와 댈러스 매버릭스의 경기는 댈러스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어제 시카고와의 경기에서 부진한 팀 하더웨이 주니어가 벤치에서 출격해 맹활약을 선보이며 팀 승리의 1등 공신이 되었네요. 기복이 심하지만 되는 날의 하더웨이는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슈터로 변신하죠. 루카 돈치치 역시 시즌 첫 번째 트리플 더블을 달성했습니다. 개인 통산 26번째이며 지난 경기는 결장했지만 복귀해서 멋진 경기력을 선보였네요. 댈러스는 8일 덴버 너게츠와의 원정 경기에서 연승 도전에 나섭니다. 휴스턴은 텍사스 매치에서 패배를 당했습니다. 발목 부상을 당했던 제임스 하든의 컨디션이 100% 좋아 보이지 않는 상황에 드마커스 커즌스까지 조기 퇴장을 당하며 악재가 겹쳤죠. 동점까지 따라가며 희망을 이어갔지만 4쿼터에 선수들이 심각한 야투난조에 빠지며 패배하고 말았네요. 휴스턴은 하루 휴식 후 7일 인디애나 페이서스와 원정 경기를 치릅니다. 스무디킹 센터에서 열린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와 인디애나 페이서스의 경기는 인디애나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뉴올리언스가 4쿼터 막판 다 잡은 경기를 말 그대로 집어 던지며 결국 경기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시간을 종료 2분 전으로 돌려보겠습니다. 뉴올리언스가 8점이나 앞서며 승리를 거의 굳힌 상황으로 흘러갔지만 이 2분 사이에 인디애나가 8점을 넣으며 경기는 연장으로 이어졌습니다. 무엇보다 마일스 터너는 상대 턴오버를 3점으로 연결하며 분위기를 완전히 잡았고, 비록 사보니스와 터너가 모두 파울아웃을 당했지만 마지막 말콤 브록던의 winning shot이 완성되기까지 선수들의 집중력이 돋보였네요. 팀은 하루 휴식 후 휴스턴 로켓츠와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뉴올리언스는 앞서 언급했듯 다 잡은 경기를 던지며 패했습니다. 무엇보다 접전 상황 공격 선택지가 계속 아쉬웠죠. 특히 막판에 주구장창 터프 샷과 1대1 공격에 지나치게 의존한 잉그램, 스탯으로 판단할 수 없는 에릭 블레소 등 오늘 경기는 마무리가 너무 아쉬웠습니다. 팀은 7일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와의 경기에서 분위기 반전을 노립니다.
Trae defending. Austin crosses over, moves in. No whistle, but a tip in by Rand. And that's the ball game.
And Boston answers again.
Tatum's like,
We'll see more of this, too, with the Celtics in the backcourt. Not a whole lot going on. There's a three for Tatum. Tatum, again, excellent at keeping the dribble alive. And that rattles home a three from deep.
oh, Tatum, pinning him against the sideline.
From Blake Griffin and also Josh Jackson. Excuse my, wow, nice job. Excuse me while I finish this off with the left.
Middleton.
Oh, wow.
Augustine.
So just shed Doumbouya and then booyah. <laughs> He shed
케빈 듀란트가 바이러스 프로토콜로 인해 4경기에 결장하게 됩니다. 양성 판정을 받은 건 아니고 듀란트는 지난 3월에 양성 반응을 보였었죠. 이번에는 본인이나 가족들이 확진자 혹은 접촉자와 접촉이 있었던 게 이유일 수 있다고 합니다. 스펜서 딘위디가 전방 십자인대 부분 파열로 월요일에 수술을 마쳤다고 합니다. 무사히 복귀하길 진심으로 바라며 팀은 딘위디에 대한 DPE로 570만 달러를 신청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스테판커리가 커리어 하이인 62점을 올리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죠. 득점만큼이나 경기력은 완벽했습니다. 경기 후 커리는 그동안 자신을 비난했던 트롤들에게 일침을 가했는데요. 인스타그램을 통해 가끔은 아무 말도 할 필요가 없고 현재에 머무르라며 짧지만 강력한 일침을 가했습니다. 본인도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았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한마디였네요. 폴 조지가 어제 경기 승리 후 인터뷰를 통해 지난 시즌의 부진을 계속 얘기하는 사람들에 대해 언급했는데요. 조지는 사람들은 자신이 무너지는 걸 좋게 생각하며 본인은 이것에 대해 대답해야 한다고 밝혔는데요. 경쟁할 준비가 됐고 돌아왔다고 대답했습니다. 사실 이 대답은 경기 중에 조지와 데빈 부커의 언쟁에 관한 질문의 답이었는데요. 두 선수는 비속어가 섞인 언쟁을 주고받았다고 하네요. 확실히 지난 시즌보다 좋은 출발을 하고 있는 조지의 이번 시즌 최종 성적이 어떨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어제 브루클린과 워싱턴의 경기에서 케빈 듀란트와 카이리 어빙이 경기 막판 슛을 모두 놓치며 역전에 실패했죠. 러셀 웨스트브룩은 이에 대한 인터뷰로 반응할 게 없고 그들은 슛을 놓쳤고 팀은 이겼고 경기는 끝났다는 짧은 말을 남겼습니다. 여기에 팀 입단 후에 함께한 첫 승리에 관한 질문에는 본인이 뛰지 않더라도 한 팀의 일원이라고 말했네요. 워싱턴 위저즈의 스캇 브룩스 감독이 케빈 듀란트의 점퍼를 멈추는 방법에 관한 질문을 받았는데요. 브룩스 감독은 이에 대해 기도하고 슛을 실패하길 바라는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어제 브룩스 감독이 이끄는 워싱턴 위저즈는 듀란트가 소속된 브루클린 네츠를 이겼는데요. 두 사람은 2008-2009 시즌부터 2014-15 시즌까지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에서 한솥밥을 먹었던 사이로 2011-12 시즌에는 파이널에 진출하는 쾌거를 거두기도 했죠. 현재 성적은 좋지 않지만 2연승을 거두고 있는 워싱턴과 브룩스 감독의 이번 시즌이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최근 샤킬 오닐이 All Things Covered 팟캐스트에서 르브론 제임스가 역대 최고의 선수가 되는 방법, 루디 고베어의 max 계약에 관한 본인의 생각을 밝혔죠. 이뿐만 아니라 샤크는 과거 레이커스 시절 필 잭슨 감독이 자신에게 어떻게 동기부여를 줬는지도 얘기했습니다. 잭슨은 샤크가 본인이 본 최고의 big man이라며 부탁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 부탁은 올해는 랩, 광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잭슨 감독이 경기하는 대로 하면 MVP가 되고 우승할 거라며 동기부여를 줬다고 합니다. 실제로 샤크와 잭슨 감독은 3-peat을 달성하며 리그를 지배했었죠. 당시 샤크의 플레이가 너무 강렬하게 각인돼 있어서 그런지 인사이드를 초토화하던 샤킬 오닐의 플레이가 가끔 그립네요. 앞서 언급한 샤킬 오닐이 All Things Covered 팟캐스트에서 고베어의 max 연봉에 대해 아이들은 NBA에선 평균 11점만 넣어도 2억 달러를 벌 수 있다는 영감을 얻을 수 있을 거란 말을 했었죠. 이어서 샤크는 인스타그램을 통해 고베어와 matchup을 하게 되면 3쿼터 안에 45득점 16리바운드를 기록, 자유투는 10개를 얻어내지만 넣지 못할 거라고 했고, 고베어는 11득점 4리바운드 파울 아웃 당할 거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이에 대해 고베어가 답을 남겼는데요. 고베어는 트위터를 통해 전혀 흔들리지 않는다는 듯한 글을 남겼습니다. 사람들이 부정적인 말을 하고 본인을 계속 불신하고 싶어하는 건 그 사람들이 자기들이 누군지 보여주는 것이며 본인은 항상 불리함을 극복할 거라는 내용인데요. 현역 선수들과 전 선수들의 이런 설전은 항상 재밌네요. 이상으로 1월 5일 주간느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른 영상도 감상하시는 걸 강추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쭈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